야, 너도 AI 할 수 있어.
아, 재훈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떻게 새해가 됐는데 잘 지내시나요?
네네. 저 새해 이후로 열심히 목표를 세워서 공부하고 있어요.
네. 오, 아, 저는 새해 목표가 좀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뭐 좀 여가생활 해보는 거 어때?
음, 네. 음, 음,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음, 어, 인공지능 좋죠. 음.
음, 아니, 제 친구가, 아, 노래를 하나 들려줬는데, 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진짜요? 응, 응,
근데 이거 어떤, 누구 가수, 누구 노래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가 인공지능으로 이걸 만들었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하시- 하는데 제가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좀 요청하게 됐습니다.
음. 좋아요. 잘 오셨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음악 만드는 거, 이런 텍스트, 챗GPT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텍스트 기반으로 사용하는 인공지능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하나하나 배워보시면서 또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제가 비록 문과생이라 어, 좀 현대기술에 대한 불신이 크지만 좀 이제 취미생활을 해야 되니까 또 대세에 따라서 한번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한번 해보시죠.
네. 챗 지피티라고 하면 간단히 말해서 어떤 걸까요?
네. 음, 하나의 인공지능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영경님 쇼핑 사이트 많이 이용하시죠?
네.
뭐 쿠팡, 어, 십일 번가 이런 거 쓰시잖아요.
어, 쿠팡. 음, 네. 네네.
그런 것처럼 음, 음.
아, 그러니까 브랜드, 회사마다 그 나오는 브랜드가 다른 것처럼.
맞아요. 음.
아,
우리 영경님 어릴 때 저도 그렇고 엄마라는 단어를 배우기 위해서 열심히 옹알이를 했죠.
네.
엄마, 엄마, 엄마.
네.
뭐 처음에 맘마부터 했을 거고 그거 외에도 다양한 언어를 배우시잖아요. 챗지피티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 가지 정보를 학습을 해요. 어린아이처럼 열심히 학습을 하고 그걸 토대로 저희한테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걸 챗지피티라고 합니다.
어, 학습하는.
음.
음, 학습을 하는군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어, 생성형 인공지능이라는 게 챗지피티밖에 없나요?
네. 어, 아니죠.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가 있어요.
음,
하지만 저희가 챗지피티를 가장 유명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 이유가 바로 이용자 모집 속도가 그만큼 빠르기 때문이에요.
어,
보통 백만 명을 기준으로 봤을 때 넷플릭스는 약 삼 점 오 년 오래 걸렸죠.
음,
그다음에 페이스북이 약 십 개월 정도, 그다음에 인스타그램은 약 이 점 오 개월 정도인데 이 챗지피티는 오 일 만에 백만 구독자를 달성했어요.
어, 오, 대박인데요. 정말요?
응.
나만 안 하고 있었네, 그러면.
에이, 이제부터 하시면 되죠. 음.
어, 갑자기 막 경쟁심이.
<laughs> 그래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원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뜻이겠죠.
네.
음.
어, 그러게요.
어, 그러면 제가 챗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네.
챗지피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생성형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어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음, 우리 연경님 결혼하셨죠?
네. 네.
남편분한테 편지를 써주고 싶은데 너무 내가 부끄러워요. 그럴 때 이 챗지피티한테 어, 이런 이러한 대, 내용으로 편지를 작성해줘라고 쭉 알려주고, 그거 외에도 뭐 음식의 레시피를 알려달라거나 뭐 그런 것도 가능하죠.
아, 어. 음. 아, 음, 그러면 챗지피티는 어떻게 접속하면 되나요?
음, 먼저 웹브라우저를 실행을 하시고 주소에다가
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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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O P E A I 점 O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접속이 될 거고,
오픈 A 페이지 열림.
네.
여기서 빠르게 try ChatGPT라는 링크를 찾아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픈 A 작 문자열 한글 기역 기역 영 T R Y open A A 제목 없음 대시 페이지 열림.
이렇게 바로 실행해 주시면 접속이 됐습니다.
체크 체크부트 문서 시작.
아, 이렇게 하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거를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어, 어,
물론 가입은 해주셔야 돼요. 음, 그건 필수입니다. 자, 그러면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시를 한번 써보겠어요.
네. 오, 좋아요.
제가 어, 여기다가 시각장애인의 소소한 이야기를 담은 주제로 행복한 시를 써줘 라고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어, 그거 좋다. 네.
답변을 한번 기대해 보시죠.
오,
자, 시가 완성이 됐거든요.
어, 네.
한번 저희 읽어볼게요. 음.
이미지 소리로 그린 풍경 heading 삼.
오, 자, 제목은 소리로 그린 풍경.
오, 오, 네.
나쁘지 않죠? 한번 읽어볼게요.
흐릿한 빛 대신
흐릿한 빛 대신 따뜻한 소리가 내 눈이 된다. 점. 길이를 두드리는 지팡이 끝의 리듬 콤마 작은 발걸음들이 춤을 춘다. 점. 창문 너머 스며드는 새소리 콤마 마치 아침의 첫 인사처럼 다정하고 라디오 속 목소리는 내 하루의 길잡이가 된다. 점.
어, 시를 써달라고 했더니 진짜 여러 줄을 써주네요.
어, 되게 길게 써줬어요, 지금.
어, 오,
근데 제가 다 읽긴 지금 시간이 좀 없다 보니까 조금 앞에 몇 줄만 읽어봤는데 그 정도만 읽어도 감동이에요.
네. 아, 근데 제가 어, 문과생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텍스트는 좀 심심해요, 사실.
아, 그래요? 좀 민, 뭔가 밋밋한 것 같나요?
음, 네.
그러면 이 만들어진 시로 우리 음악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좋아요. 그러면 이거는 챗지피티로 하는 건가요?
어. 아, 또 생성형 인공지능마다 자기만의 분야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 가사는 이 만들어진 시를 이용할 거지만 음악은 또 다른 스노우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앞으로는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과 활용할 수 없는 사람과의 차이가 엄청나겠네요.
엄청 벌어지겠죠.
네.
아, 생성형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복잡한 일을 빠르고 단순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뭘 하면 되죠?
아, 아, 그때 놀면 되지.
그죠? 어, 놀아도 되고 또 다른 일을 하면 되겠죠. 음, 좋아요.
오, 너무 좋네요. 그러면 우리 이제 아까 쓴 시를 통해서 음악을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 했으면 좋겠어요.
음, 좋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자, 아까처럼 또 인터넷 실행하고 suno 닷컴 S U N O
주소 찾기
음.
입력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한 영어 W S U N O O
그러면 어, 사이트는 좀 복잡하긴 해요. 네, 뭐 그렇게 복잡하다는 거에 겁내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단 하나, create. 그렇지.
Create를 찾으면 돼요?
추가 문서 시작.
맞습니다.
어.
자, 그럼 아까 작성된 시를 가사로 활용해서 한번 노래를 만들어 볼게요.
네.
Enter your own lyrics multiline 편집창.
먼저 복사한 가사를 붙여넣기 하고
붙여넣기. Enter your own lyrics written 피트신 따뜻 Enter style of music multiline 편집창.
그 다음에 music style에다가는 로고송,
한 영어 한 고 소 르 만 티 드 드 어 조 가상 커서 에 search person s by name 점점점 편 enter a title multiline 편집창.
그 다음에 제목은 뭐로 할까요?
시각장애인들의 소소한 이야기.
가 차 에 인 트 일 오 하 이 이 디 가상 커서 버튼 clear 버튼 create 버튼.
자, 이렇게 작성하고 create enter.
음.
세상이 어둡다 말하지 마요. 내 마음은 빛으로 가득 차요. 시소 위에서 균형 잡으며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죠. 시소리 함께하는 세상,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요. 시소리 손잡은 우리, 눈 감아도 볼 수 있는 꿈을 꿔요.
오, 대박!
<laughs>
어떻게 이렇게 상큼한 노래가 만들어지죠?
Unbelievable.
아, 얼떨결에 이 시소티비 로고송까지 제작이 됐네요.
아, 음, 그죠.
아, 이거 이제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죠.
<laughs> 아, 그쵸.
음,
음. 아, 오늘 이렇게 약간 삶의 질 향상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음, 음. 아, 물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네. 네. 아, 주의사항.
어, 먼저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요. 우리 보통 전문 용어로 hallucination이라고 해요.
아,
어, 그래서 얘가 만든 내용이 물론 생성도 해주지만 fact check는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는 점.
어. 네. 네. 아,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어 좋지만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런 점들은 어, 유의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많이 이용을 해보시면서 뭐 편지도 써보시고 혹은 내가 작성하는 뭐 보고서에 대한 요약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노래도 만들기 하시고 편지도 쓰시고 뭐 나만의 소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음, 네, 아우, 네.
다방면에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나만의 노래 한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정말 삶의 질 향상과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마- 가장 많이 고민하는 시간 관리에 있어서도 너무 도움받을 수 있는 어, 인공지능 너무 좋았고요.
그렇죠.
네, 오늘 이렇게 가르쳐 주신 류재훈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콘텐츠로 만나요.
안녕.
안녕!
세상이 어둡단 말하지 마요. 내 마음은 빛으로 가득 차요. 시소 위에서 균형 잡으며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죠. 시소리 함께하는 세상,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요. 시소리 손잡은 우리, 눈 감아도 볼 수 있는 꿈을 꿔요.